멀리 여기에 지구에 생명체가 있었다. 아주 이상하고 동물들만 모이는 새들이 있어. 바로 앵그리버드. 에이, 누구야? 누가 새, 달걀을 훔쳐갔어? 에헤, 비엔나 어디 있니? 음, 누가 훔쳐갔나봐. 하하하. 걱정 마, 우리가 찾으면 돼. 얘들아, 봐봐. 응? 어? 뭐 뭐야? <gasps> 땡땡땡. 비엔나. 니들은 누구야? 헤, 그것도 몰라? 우리는 피그 삼 사인방. 나는 피그 박사. 내 아까 삼총사들은 삼남매들이다. 이게 무슨 짓이야? 당장 내놔. 내놔 얼른. 왜 주지 않으면 너 혼낼 거야. 내놔 얼른. 슐슐슐슐. 얘들아, 이거 쓰자. 오케이, 맡겨둬. 또로또뚜 또로또뚜 뚜뚜루뚜뚜루. 그걸로 뭐 하려고? I got a bitch. 하하하. 에이. 뭐 뭐야? 소개해드리 우리의 발명한 새 총이다. 자, 잠깐만. 아. 우리 우리가 구했어. 그래, 우리가 구했다고. 근데 얘들아, 피그놈들이 달걀 유혹하려고 해. 나쁜 놈들. 우리가 복수하자. 어, 당연하지. 우리 건드리면 앵그리버드다. 알았나? 그 녀석들은 바로 앵그리버드다. 투투.